배가 고파서 많이 시켰어요. 이거 먹고 그냥 바로 들어가서 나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렸지만 항상 그 출국 심사대에서는 항상 긴장이 된다라는 거. 입국도 마찬가지야. 나만 그래? 긴장 존나 빠는데. 가는 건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시작해서 펄 만나고 뭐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이제 음료라도 마셔야 되나 싶은데 일단은 그렇습니다. 혼자서 나가는 게 흔한 일은 아닌데 작년 말레이시아가 생각이 나네요. 그래서 그게 마지막 나의 해외여행이었으니까 이번 홍콩은 더 재미있길 바라면서. 난생 처음 홍콩을 왔는데 혼자 왔네요. 굉장히 외롭고 쓸쓸하고 그렇습니다. 실은 제가 홍콩에 한 번 온 적이 있어요. 비록 공항에서만이었지만 홍콩을 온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홍콩 2년차예요. 실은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홍콩으로 경유해 가는 길에 잠깐 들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계속 펄이 그 얘기를 했었어요. 너 홍콩 온 거라고. 너도 이 정도면 홍콩으로 온 거니까 어디 가서 홍콩을 가봤다고 얘기를 하라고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홍콩입니다. 아, 홍콩. 저는 당연히 펄이 당연히 말레이시아에 있는 게 아니라 홍콩에서 지금 거주를 하고 있어서 나를 지금 부른 줄 알았는데 와, 왔더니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출발한대. 와, 진짜. 아, 진짜. 뭐야? <laughs> 뭐야, 이 아줌마. 아니, 참나 어이가 없네. 사람을 불러놓고 지금. 그리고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? 맥도날드 찾으래. 빨리 가서 뭐라도 먹고 있으라고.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와, 책임감 진짜 이렇게 없냐. 와, 너무한다, 너무해. 여튼 그런 상황입니다. 저는 그러니까 저를 부른 아줌마가 당연히 홍콩에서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와봤더니 그러니까 전에 홍콩 라면을 먹었던 데가 이 위쪽이에요. 근데 여기가 환승 구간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저기로 올라가고 싶었지. 왜냐면 저쪽에 있었으니까 홍콩 라면이 저 위에 막 이렇게 사람들 있잖아요. 다시 갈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안 된대. 환승이라도 해야 되나 홍콩에서. 그래가지고 뭐야, 갈 수는 없고 그냥 여기서 기다려야 된대. 여기 되게 후졌는데. 아, 외롭다. 3시간을 기다려야 돼. 방송할까? 3시간 기다려야 돼. 미쳤어 진짜. 아, 짜증나. 홍콩에서의 첫 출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
Can I order now? Good day. How to order? Hazelnut latte.
Hot ice?
예, ice. 얼마인지를 모르겠네. 얼마인지를 전혀 모르겠습니다. 그냥 헤이즐넛 라떼를 시켰는데 이렇게 주문하는 방법도 모르겠고 너무 어렵다. 나만 어려운가? 나 이런 거 잘 못해서. Thank you. 짜잔. 홍콩에서의 첫 출. Say something.
Oh, hi.
<laughs> 여기는 우리를 도와줄 엘버트. 드디어 홍콩 밖으로 제가 실은 한 번 와봤는데 홍콩 마음이 설레. <laughs> 홍콩.
홍콩.
홍콩. 설레는 이내 마음. 오. 아, 저를 보기 위해서 이 많은 인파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개소리야! <laughs> 저를 보기 위해서 이 많은 인파가 나왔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또 이렇게 2.3만 유튜버 루다크리스입니다. 반가워요 여러분. 정말 제가 굉장히 민망하네요. 공항에서 4시간 넘게 앉아있다 나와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. 이게 알버트와 펄입니다. 저를 홍콩 여행을 도와줄 두 분이십니다. 제가 실은 해외여행에 대한 그런 게 되게 많아요. 뭔가 부푼 꿈이랄까. <laughs> 해외를 많이 안 나가봤고, 그리고 나갔어도 항상 말레이시아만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발을 들이고, 이제 밖이야? 시원한 것 같은데? 안 더운 거 아닌가? 밖이야 이게? 시원한데? 홍콩 엄청 덥다고 알고 있는데 되게 시원하길래 뭐 밖에 나왔구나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게 좀 실내였어. 진짜 실내였어. 나는 진짜 밖에 나온 줄 알았지.